예,
면은 이제 8,000이 좀 넘어요.
예, 알겠습니다.
정확한 이 정도는 되면은 뭐 상관이 없죠. 상관없고요. 그리고 혹시 그 온라인 몰 쪽에서 연락 온 적 없나요? 어디서 왔나요? 예, 온라인 몰 쪽에서 연락이 오면은 제 연락처를 좀 알려주세요.
아이고, 너무 많이 넘겼다.
이쪽 관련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실 이 정도 되고 이번에 만약 팔게 되면은 또 이제 빅몰 쪽에서 연락이 올 거예요.
꺼져버렸다.
빅몰에서 이제 뭐 종합몰이나 백화점몰이나 뭐 하여튼 그 소위 알루에 몰에서 연락이 오시면은 저한테 꼭 연락을 좀 주시고요.
꺼져버렸어. 꺼져버렸어. 아, 이 파일은 파일 원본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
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저희가 좀 더 빠르게
이거는 잘 나옵니다.
이익을 계산시키면서 갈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거든요. 예, 그러니까 꼭 그 부분은 연락을 좀 해주세요, 사장님.
회전 모드는 바꿀 수 있는 거니까
그 부분은 또 온라인 전반적인 다른 그 일반 좀 중소를 운영하는 그 온라인 몰에서 운영하는 벤더들 있잖아요.
잘 되는 것이고, 아이고, 아, 이걸 어떻게
그리고 어느 정도 되면 정리를 좀 해야 되거든요.
어떻게 잠궜지? <laughs> 어떻게 잠궜지?
네.
예.
아, 그 부분은 좀 가져가셔야 돼요.
역시 갤럭시 1보다는 빠른 속도를. 아, 갤럭시 S 너무 느려. 2 속도 괜찮은 편인데 오늘은 좀 괜찮은 편인데 어제는 조금 느렸지만은 오늘은 괜찮은 겁니다.
저희도 같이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온라인상에서 가격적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프랜차이즈도 이제 안 되잖아요. 저희가 가고자 할 때 이제 스텝으로 가게 될 텐데 그때 이제 보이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
예. 정상적으로 잘 되는 거 갤럭시 2 폰입니다. 지금 진행되는 것은 예, 갤럭시 1보다는 훨씬 빠르네요.
어쨌든 전체적인 부분을 진행할 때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 좀 그때 기회 되면 같이 한번
아이고, 이 파일도 뭔가 잘못되어 있는데요. 원로 목사님 촬영한 파일들은 다 잘못되어 있습니다.
홈페이지를 스캔해주고요.
김경희 목사님의 두 가지 파일 다 잘못되어 있습니다.
할게요. 이번에 저희가 대표 사진을 다시 찍었어요.
아마 엔코딩 방법이나 아니면 원본 파일의 어떤 내용 같은데요.
대표 사진 다시 찍었고요.
올려진 파일이 재엔코딩 되면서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요.
찍었고 상세 페이지도 다시 이번에 진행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브랜드 스케줄 다시 계산을 할 건데, 어쨌든 이거에 관련된
요거는 파일 원본을 다시 한번 업데이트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. 다 잘 됩니다. 뭐 뿐만 아니라
하고 있거든요. 예, 그러니까 한번 디자인 좀 보시고, 그 다음에 저희한테 주지 않은 디자인 그 이미지 중에서 제품 관련해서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있으시면 좀 보여주셔도 돼요.
찬양대도 너무 제가 급하게 누르네요. 아이고, 찬양 말씀에 시온 찬양대도 역시나 아무거나 그냥 랜덤하게 눌러보겠습니다.
실제로 지금 그 네이버에서 월요일에 치면 나오는 제품들 있잖아요.
네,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
상세 대표 이미지 그 알로에라 가서 디자인을 했잖아요.
예, 잘 되고 있고요.
예, 이 이미지를 처음부터 적용하신 거예요?
특별 찬양 역시 게시판이 없고, 예, 잘 되고 있습니다.